이 기사 식당이다 보니까, 그 기사들 식당이었다 보니까는 일찍 문을 안 열을 수가 없었던 거죠. 기사들이 회사에서 들어오면은 회사에서 이 대차판을 주는 게 세 시에서 세 시 반경, 세, 아, 세 시경 돼야지 준대요, 그거를. 이 사람들이 받아갖고 그냥 바로 여기 와버리는 이쪽으로. 여기까지 불과 한 이십 분 정도 온단 말이에요. 차고지에서 여기 오는 거. 그럼 와가지고 여기서 저기 하는 거야. 어, 조금만 대기하고 있다가 바로 이, 이제 그때는 이제 어머님이 있었으니까 그때는 네 시, 아니, 아니, 세, 두 시 한 반 정도만 되면 일어나셔갖고서는 움직이셨거든. 밥도 안 해놓고 불만 켜면은 여기 문 두드리고 들어오는 거예요. 아, 밥도 안 됐는데. 그리고 이제 앉아 있는 거예요, 그냥. 근데 어머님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그게 그냥 음식은 어떻게 잘 만드셨어요. 대충대충 하는, 하는 것 같아도. 아무튼 이 버스 기사들은 인천 시내에선 최고라 그랬어요. 인천 시내 식당 중에서는 인천 시내 전체적으로 다 다니면서 그 차고지에 가서 식사는 다 해봤을 거 아니에요. 그때부터도 그런 소리가 나왔으니까 최고라고. 근데 어머님보다는 아마 국물은 내가 더 진하게 내지. 유혹도 많이 받았지. 국물을 좀 묽게 하고 다른 걸 타라. 이걸 많이 받았는데 넘어가지도 않았고, 또 이게 하는 게 힘들으니까 봉지거 있잖아요. 봉지거. 예. 봉지거를 갖다가 그냥 넣어서 뚝배기에다 넣어서 끓이기만 하면 된다 이거야. 근데 그게 괜찮았어요. 근데 왜냐면 그게 그 값이면은 그거는 아마 이런 데서 육천 원, 칠천 원 받아도 지금 거보다 나아. 근데 맛은 맛에서 그런 게 아니고 금액에 대해서 생기는 거에 대해서는 그게 나아요.
<laughs> 그런 유혹을 많이 다 뿌리쳤죠, 이제. 단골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그 첫째 오시는 분들한테 잘 해드리는 거. 어느 분이 단골분 아니야 어느 분이 오셔도 다 찾아오시니까는 조금이라도 좀 서운하지 않게 해드릴 수 있는 그 방법을 좀 찾아갖고 잘 해드려야지. 올리고 싶진 않아요. 저, 저 가격으로 나가다가, 저 가격으로 나가다가 안 되면, 안 되면 종치는 거지 뭐. 저 가격 계속 유지는 할 거예요. 유지하고, 내가 저 가격 유지하면서도 밥을 못 먹겠다. 그러면 그때는 <laughs> 이 자리에서는 아마 안 올릴 것 같아요. 여기서는.